안녕하십니까. 작은 시선들을 이어 큰 지성을 만들어가는 정준희의 논, 정준희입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정치도 꽤 멀리 있지만 외교 같은 건 더더욱 멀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정기적으로 투표하는 것 외에 시민이 정치에 참여할 길이 그리 마땅치도 않고요. 국가 대 국가의 만남 그리고 협상이라고 하는 건 참 접하기도 어렵고 체감하기도 어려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정치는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행위이고 외교는 한 국가의 정치가 그 국가의 자체적 의지에 의해서만 결정될 수 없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아주 냉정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요. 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선택한 정치인들이 국가의 운명을 걸고 다른 국가와의 만남을 잘 이끌어가도록 감시하고 견제하고 또 도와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의외로 아주 쉽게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정준희의 논은 그런 정치와 그런 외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정준희의 논 서른여덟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듯 이천이십오 년 경주 APEC 정상회의가 어제 날짜부터 공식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십칠 일부터 이십팔 일 사이에는 APEC 최종 고위관리회의가 열리는데 삼십일 일에서 십일월 일일 사이에 개최되는 정상회의에 채택될 선언문을 조율합니다. 또 이십구 일과 삼십 일 사이에는 외교통상 합동각료회의가, 그리고 이십구 일부터 글피인 삼십일 일 사이에는 씨이오 정상회의가 있습니다. 여러 회의가 있다 보니 듣는 것만으로도 아주 어질어질하시죠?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마지막 날인 십일월 일일에 참가국 정상들이 경주선언문을 발표합니다. 이를 위해서 그 전날인 시월 삼십일일에 정상회의를 여는 것이고요. 그 핵심 내용을 각국 외교통상 각료들이 점검하기에 또 그 전날인 삼십 일까지 회의를 합니다. 그것의 실무적 바탕을 마련하는 게 바로 어제와 오늘 사이에 있었던 최종 고위관리 회의인 것이죠. 자, 이것과는 별개로 진행되는 것으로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중요한 회담들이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기업들의 최고 경영 책임자들이 참여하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사이에 회의가 주목되고 있고요. 또 각국 정상들이 이번 기회를 삼아서 양자간으로 만나는 정상회담들 가운데 특히 한미, 미중, 한중 정상회담이 각각 이십구일, 삼십일, 십일월 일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은 현재 삼십일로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에이아이라는 시대의 화두를 놓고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만나는 자리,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 거겠죠. 또 미중 갈등 국면에서 향후의 국제적 방향타를 설정해줄 미중 정상의 만남, 그리고 이들과 이재명 대통령이 가지게 될 회담도 대단히 결정적인 것들입니다. 어줍지 않게 함부로 영어를 쓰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흔히 얘기하듯 가히 외교 슈퍼위크라고 부를 만합니다. 기업 정상들과 국가 정상들이 부지런히 대화를 주고받는 이 연속된 회담들은 반도체 생산기지가 밀집해 있는 동북아시아에 인공지능 질서를 주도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들이 모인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외교, 안보, 경제의 경계가 흐려진 지금 시대의 특성을 잘 반영하고 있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이번 에이펙의 주제가 연결, 혁신, 번영입니다. 실제로 향후 세계의 번영을 결정할 혁신인 인공지능과 반도체의 결합이 바로 한국과 중국, 미국을 포함하는 아시아태평양 경제지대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기구라는 APEC 본연의 취지에 아주 딱 들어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음에도 그 연결이 원활하지 않게 된 이 역설적인 현실, 즉 미국이 주도하는 경제 질서와 중국이 도전하는 경제 질서가 서로 정면에서 충돌하고 있는 이 현실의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외교 무대인 셈입니다. 흥미롭게도요, 공산권이라고 부를 수 있는 중국이 오히려 글로벌 자유무역을 적극 옹호하고 있고요. 서방의 자유진영의 맹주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은 관세하고 안보를 연결시켜서 미국 중심주의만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어 과연 이 흐름이 어디로 향할 것인가를 짐작하기 어렵게 하는 와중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핵심 의제인 인공지능 협력, 글로벌 공급망 안정화, 무역 자유화, 경제 회복, 그리고 기후변화 대응 등 따지고 보면 어느 것 하나 절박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한국의 미래를 위해서는 물론이고요. 세계의 미래를 위해서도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행사인 건 분명합니다.
아직도 만약에 윤석열 정부가 계속되고 있었다면 참 끔찍했을 텐데요. 이 무대가 대한민국에게는 비극이고 세계에는 별 볼 일 없는 비싼 행사로만 그칠 가능성이 높았죠. 아니, 그 전에 예전 잼버리 행사처럼 아수라장이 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컸습니다. 그래도 지난 유월부터 비로소 시작된 이재명 정부가 반년도 채 안 되는 기간에 총력을 기울여서 준비하였으니까 그나마 다행이긴 합니다. 그런 전후 사정을 감안하면 솔직히 말해서 무난히 치르기만 해도 성공인 셈이죠. 그래서일까요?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지난 이십칠일 무정쟁 주간을 요청했습니다. 슈퍼위크인 이번 주만이라도 정쟁을 멈추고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해 같이 노력했으면 한다고 제안했죠. 이에 대한 직접적인, 다, 답, 직접적인 답은 아니었지만요. 당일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역시 이날 당회의를 통해서 에이펙의 성공을 위해 모든 힘을 보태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다음 날인 오늘 오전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국정감사 대책회의 자리에서 아예 대놓고 상을 걷어찹니다.
이재명 정권에서 저지른 경제 참사, 부동산 참사를 덮기 위한 침묵 강요이자 정치적 물타기라 할 것입니다. 정쟁을 멈추는 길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야당 탄압을 중단하고 국민의 삶을 짓밟지만 않으면 됩니다.
솔직히요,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무정쟁 주간 제안을 했을 때 국민의힘이 그걸 고의 받아줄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을 향한 특검의 칼날이 걷어지지도 않은 상태이고요. 정청래 대표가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가능성을 여러 차례 말하기도 했으니까요. 또 정청래 대표가 무정쟁 주간을 제안하면서 국익을 위해서는 악마와도 손을 잡아야 한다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말을 인용했는데요. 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결국 우리가 악마라는 말이냐라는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정기국회 개원 당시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계엄령 때문에 자신들이 죽을 뻔했던 사정을 언급하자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차라리 그랬으면 좋았을 거라고 말했던 당사자로서 솔직히 그리 당당할 것도 없는 불만이라고는 생각합니다만, 어떻든 여야 관계가 결코 좋을 수는 없는 국내 정치적 배경에 있었다고는 하겠습니다. 입장에 따라서는 어느 한쪽의 말은 지극히 옳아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이고 다른 한쪽의 말이나 행동은 지극히 부당해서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할 만하겠죠.
어느 쪽에 잘잘못이 있다고 따지기 전에 이른바 정쟁을 중단하는 건 잠시라도 가능할 일은 아닌 것 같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외교 무대가 생기면 여당은 종종 정쟁 중단을 말하고 야당은 자신의 책임을 덮으려는 술책에 불과하다면서 응수하곤 합니다. 당장 윤석열 정부 시절에도 위치만 바꾸면 거의 비슷해 보이는 장면이 연출된 바 있었습니다. 예컨대 지금으로부터 거의 정확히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당시 대통령이었던 윤석열은 인도네시아에서 열린 지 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집권 초기였던 그의 다자간 외교 데뷔 무대였으니까 나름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그때 여당이었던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은 외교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국익을 고려한 정쟁 중단을 야당에게 요구했습니다. 동남아 순방을 마치고 돌아온 윤석열이 국무회의 발언을 통해서 정쟁은 국경 앞에서 멈춘다는 말이 있다는 언급을 한 후에요. 정쟁에 밀려 적기를 놓친다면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께 돌아간다면서 예산과 법안을 통한 재정적, 제도적 뒷받침을 해달라고 국회에게 말했습니다. 당시 윤석열의 이 발언에 대해서 야당이 직접적인 거부를 표한 건 아니었지만요. 이 발언이 있기 전이었던 동남아 순방 직후 민주당 대변인이 언론 탄압으로 시작해 뚜렷한 외교적 성과 없이 돌아온 빈손 순방이었다고 혹평했던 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하면 언뜻 늘 정부와 여당은 정쟁 중단을 말하고 야당은 그것을 거부하려고 한다는 정치적 허무주의를 전달하려는 것 같지요. 기성 언론이 흔히 하는 일이고요. 지금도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짐짓 여야를 골고루 나무라는 척 하죠. 그러면서 옳고 그름을 조금이라도 더 책임있게 가르는 걸 회피하는 행동을 벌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할 말은 그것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어설프고 점잖게 하나마나한 기계적 중립을 하지 않기 위해서 나름 위험 부담을, 위험 부담을 짊어지고라도 옳고 그름을 최대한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정부 여당과 야당의 관계는 지금의 그것과는 상당히 구별해서 바라봐야 합니다. 당시 윤석열의 외교 무대는 거의 매번 실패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부 출범, 출범 직후 유엔에 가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과 잠시 스쳐 지나가고는 좀 쑥스러웠는지 측근들하고 나오면서 비속어가 섞인 발언을 해서 설화를 빚었죠.
하지만 그는 비속어 발언을 사과하기는커녕 도리어 그걸 보도한 언론사를 탄압했습니다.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라고 했다면서 전 국민을 갑자기 듣기 평가로 내몰더니 그 보도가 마치 국익을 저해하는 심각한 행위라도 되는 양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통해 즉각적인 제재 조치를 취하고요. 나중에 사법 처리까지 들어가는 아주 경악할 정도의 망동을 일사천리로 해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패망 조짐은 이미 그때부터 역력했는데도 그 당시 여당이었던 국민의힘이 했던 건 무엇이었죠? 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동남아 순방 가기 전에 윤석열 정부는 바이든 날리면 사건으로 불편한 관계에 있던 엠비씨를 전용기 탑승 명단에서 제외하겠다고 통보합니다. 그 자체도 꼴사나운 일이었지만 일부러 순방 직전에 그 발표를 한 건 정말 시정잡배도 안 할 짓이었죠. 여기에 대해서 야당과 시민사회 등이 언론 탄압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당사자인 언론계의 반발은 제가 언급하지 않았죠. 언론 현업단체가 일부 반발 성명을 냈을 뿐 당시 전용기에 탑승했던 그 숱한 언론사들 가운데 아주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는 공식적으로 비판한 바 없기 때문입니다. 당시 여당이었던 국민의힘, 여기서도 왜곡 편파 보도에 대한 정당한 대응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래 놓고는 뻔뻔스럽게 나중에 정쟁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또 그래 놓고는 지금의 정쟁 중단 요청에 물타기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국민의힘이 말하는 것, 아까 들었던 그 내용 그대로 돌려주고 싶습니다. 그 당시에 정쟁 중단을 말하고자 했다면 그 길은 간단했습니다. 명백한 언론 탄압을 멈추고 해외에 나갈 때마다 국민을 불안하게 했던 그 참사를 사과하면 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 국민의힘 언론의 탄압을, 언론에 대한 탄압을 멈추거나 외교 참사 사과하기는커녕 그 직전에 있었던 이태원 참사에 대해 대통령이건 국무위원들이건 당시 시장이건 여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이건 그 누구도 제대로 된 사과 하지 않았던 상태입니다. 그래놓고는 그 모든 정당한 비판들을 정쟁이라고 폄훼하면서 감히 멈추라고 했죠. 자, 이쯤에서 혹시라도 옛날 일은 옛날 일로 치고, 자, 오늘 일은 오늘 일로 따로 다루자고 점잖게 타이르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제가 오늘 일도 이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의 여당이 제안한 정쟁 중단 요청이 물타기이기는커녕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 및 기타 야당 정치인들의 발언을 대충 기계적 중립으로 힘실어준다거나 그로써 이른바 그놈이나 이놈이나 다 마찬가지란 식의 정치 허무주의만 조장하는 게 정작 물타기에 가깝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일단 송언석 원내대표가 정쟁 중단의 조건으로 내건 야당 탄압과 국민의 삶을 짓밟는 행위에 대해서 짚어볼까요? 첫째, 야당 탄압이라는 말은 그 흔한 정치적 과장으로서도 도무지 받아들이지 못하겠습니다. 최근에 특검의 조사 등은 야당 탄압이 아니라 내란의 책임을 묻는 일이죠. 야당 탄압이라면 왜 그 하고 많은 야당 중에 유독 국민의힘만 문제가 되나요? 국민의힘이 내란 세력과 단절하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윤석열의 계엄 조치에 대해서 그리고 그 뒤로 벌어진 일에 대해서 지금의 국민의힘이 제대로 국민에게 사과한 적 있습니까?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정말 힘쓰겠다고 진심으로 약속한 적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당신들의 말을 조금 빌려오면 어렵지만 간단한 일입니다. 국민의힘 내에서 내란에 가담하거나 동조한 세력, 그리고 여전히 윤석열과의 고리를 끊지 못한 세력을 부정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헌법과 법률에 의해 단죄받는 야당의 일부 세력과 헌법과 법률을 지키고자 하는 또 다른 야당 세력으로 나뉘게 되죠. 이 와중에 야당에 대한 탄압이란 그 어디에도 없을 겁니다. 지금의 정쟁은 국민의힘이 내란을 인정하지 못해서 지난 일 년을 끌어왔던 전형적인 물타기의 연장일 뿐입니다. 둘째, 국민의 삶을 짓밟는 행위란 과연 뭘까요? 이들의 발언으로 보면요, 결국 부동산 문제 정도입니다. 그리고 고작해야 덧붙인다는 게 대통령실에 있는 김현지 실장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김현지 실장의 국정감사 출석이 안 된 게 정말 국민의 삶을 짓밟는 건가요? 그럼 김현지 실장만 출석하면 당신들이 말하는 국민의 삶이 갑자기 되살아나나요? 국민의힘이라는 거창한 정당 이름을 갖고서 고작 그걸 놓고 국민의 삶을 이야기하는 게 민망합니다. 자, 부동산 문제는 또 어떨까요? 서울 주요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게 냉정히 말해서 국민 일반의 삶과 무슨 관련이죠? 그리고 그런 폭등 지역을 다스리기 위해 정책을 도입한 게 전국에 걸쳐서 살고 있는 오천만 국민의 삶을 짓밟는 것과 무슨 상관입니까?
국민의힘은 혹시 실제 당명이 서울 강남 아파트 소유주의 힘입니까? 아니면 서울 강남 아파트 소유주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의 힘입니까? 아파트 가격의 불안정한 추세에 대해서 걱정하는 거 당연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도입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요, 당연히 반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요. 그것이 국민의 삶을 짓밟는 거라고 펑 건너뛰어서 말하면 너무 거창하지 않나요? 무엇보다도요, 국민의힘은 부동산 문제에 정말 자신이 있습니까? 아파트 가격 오르지 않게 하고 떨어뜨릴 자신 있습니까? 전 국민이 원하기만 하면 서울 강남 요지의 아파트를 소유하게 할 자신 있습니까? 빚내서 집을 사고 전세라도 얻어, 얻도록 해준 것 외에 대한민국의 부동산 정책을 정말 똑 떨어지게 해결한 적이 집권 후 단 한 번이라도 있었나요? 저는 여야의 정쟁을 폄훼하는 건 민주정치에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야는 원래 정쟁을 하라고 있는 존재입니다. 다만 국민의 관점에서 보면 확실히 생산적인 정쟁이 있고 대단히 소비적인 정쟁이 종종 구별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여야 정쟁 가운데 상당 부분은 민주적 정쟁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쟁의 일부라도 아주 잠시간 멈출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걸 바란다고 해서, 특히 민주당이 정쟁 중단을 요청한다고 해서 국민의힘이 따를 생각도 없고 그럴 능력도 없다는 거 잘 압니다. 솔직히 국민의힘은 어떻게든 정쟁을 벌여야만 살아남는 정당 신세가 되었죠. 그래야 윤어게인 세력이라도 극우라도 끌어들여서 세를 유지하고 자신들이 내란 세력으로서 한 번에 단죄되는 것을 조금이라도 무마하고 피해갈 수 있을 테니까요. 국민의 힘이 수행하고 있는 정쟁은 사실 국민이 아니라 자신의 힘을 위한 게 되어버렸으니까요. 짧은 근현대 역사로 보면 우리 정치가 소모적인 정쟁을 잠시라도 중단할 용기나 결단이 없었던 거 아닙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자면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에도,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시기에도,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때에도 정치적 대립은 자제되었습니다. 그건 너무 옛날 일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지금의 에이펙이 그런 큰 위기라든가 국가적 행사라고 할 수 있느냐 하면 뭐 아니라고 여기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이라도 가까운 과거를 한번 짚어보죠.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이 그나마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정국이 그래도 비교적 안정된 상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고조되던 북핵 위기를 전환시킬 절호의 기회여서도 그랬겠고요. 워낙 국민적 기대가 높다 보니 당시 야당도 어쩔 수 없었겠죠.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 직전에 있었던 사상 최초의 대통령 탄핵 국면의 영향이 컸다고 봅니다. 이천십육 년에 박근혜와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태가 벌어졌을 때 당시에 여당이었던 새누리당은 정말 혼비백산 상태였죠. 결국 국회에 의한 탄핵소추가 가결되었고 이듬해 초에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의 탄생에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으로 이어지는 동안 박근혜 정부의 패망으로부터 등 돌린 세력이 있었고 그 힘이 탄핵 가결로 이어졌고 파면까지도 가능하게 했던 겁니다. 당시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했던 쪽은 이른바 개혁 보수를 선언하면서 뛰쳐나갔고요. 책임의 일부를 지고 있던 쪽, 그나마라도 자유한국당으로 당면 변경을 했죠. 이들은 그래도요, 박근혜 국정농단으로부터 선을 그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국민의힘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과의 공동 책임을 조금이라도 인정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윤어게인을 꿈꾸며 극우화의 길을 가고 있죠. 약간의 내부 개혁을 해보려는 세력의 움직임조차 없습니다. 분당도 당연히 없고요. 내부 개혁의 목소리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 흔한 자주 했던 당명 변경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요, 자기 눈에는 꽤 단단해 보이는 지지층만 있을 뿐 국민 대다수를 모멸하는 이런 행동을 지난 일 년간 계속 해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 그들이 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정쟁이죠. 정작 국민의 삶을 짓밟고 있는 건 그들입니다. 사정이 이러한데도 언론들은요, 이들의 정쟁을 중계해 주는 데만 여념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여당인 민주당이 너무 점잖지 않다고 탓합니다. 대법원장을 너무 심하게 몰아붙이는 거 아니냐고 말합니다. 국회 상임위원회를 너무 자기들 위주로 운영하고 있고 협치는 하지 않은 채 법안을 밀어붙이기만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아무런 보수개혁도 하지 않은 채 지금 버틸 수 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내란 세력과 그에 동조한 정당을 철저히 비판해주지 않으니까요. 그들이 살겠다고 벌이는 정쟁을 마치 정당한 민주적 경쟁인 양 말해주니까요. 바로 당신들이 국민의 삶을 짓밟고 있는 겁니다.
민주적인 정당들끼리의 정쟁 해야죠. 단, 민주적인 정당들끼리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정당이 끼어들어서 하는 건 정쟁이 아니라 내란의 연장입니다. 그걸 언론이, 지식인이란 이들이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더 나은 국민의 삶을 정말 바라고 있는 게 맞나요? 더 괜찮은 부동산 정책을 정말 바라나요? 정말로 이재명 정부를 제대로 견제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저 민주적이지 않은 정당부터 제대로 자리 잡게 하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정쟁이라는 말을 나쁘게만 쓰는 걸 좋아하지 않고요. 국익이라는 말을 좋게만 쓰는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쟁은 필수적인 것이고 국익이라는 것은 공화국의 시민들이 합의하는 것에 기초를 두어야 비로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름지기 외교라는 건 그러한 국내 정치에 의존하되 때로는 그걸 넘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에게 외교권이 주어진 것이죠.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의 외교는 자신의 정치적 생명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내란 잔당들에게 볼모 잡힐 위험이 있고요. 그 과정에서 정쟁과 국익이 서로 충돌할 위험도 있습니다. 제 아무리 합리적이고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다고 해도 이 부분을 직시하지 않은 언론과 시민사회는 비겁하거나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재는 개편, 초록은 동색, 유유상종, 같은 속성을 가진 이들은 모이게 마련이라는 말이지만 어떤 의미에선 자연스러운 일이고 유대나 연대 등의 긍정적인 의미를 띨만도 한데 이 말들은 왜 그렇게 부정적인 뉘앙스로 받아들여지는 걸까요? 그건 아마도 우리를 오래 지배해온 자들의 유대가 우리들의 자연스러운 연대를 가로막고 억압해왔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그런 지배 세력이 모여서 한다는 일이 늘 이렇습니다. 내 이익이 되는 판이면 너희들도 따라야 하지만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면 그게 국익이든 공익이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자신들이 한때나마 담당했던 정부와 국가의 일이라도 그렇습니다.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극우 성향의 시위대가 속속 경주로 집결하고 있다고 하죠. 윤 어게인을 외치면서 트럼프를 대토, 트럼프 대통령을 찬양하던 이들인데요. 어쩜 그렇게 대한민국의 국익에 방해가 되는 이들만 골라서 좋아하는 걸까 싶군요. 게다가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혐중 린치를 벌였던 단체가 경주에서도 대규모 거리 행진을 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를 대놓고 압박하고 있는 미국이 좋아서 성조기를 들고 있고 팔레스타인에 대해서는 비인도적 행위를 서슴지 않는 이스라엘의 국기는 다른 손에 든 채 말이죠. 이들은 대한민국의 국익도 전 세계의 인도주의도 싫은 겁니다. APEC 기간만이라도 정쟁을 접고 국익에 힘쓰자는 여당의 요구에 물타기라며 어깃장을 놓는 국민의힘이나 때로 몰려가 혐오 시위를 한다는 그들의 지지자들이나 고상한 명분, 품격 같은 건 도무지 찾아볼 수가 없어서 가슴이 참으로 답답합니다. 우리의 역사와 전통 속에서 손님 맞이는 그 자체만으로도 집안의 가풍 그리고 교육 수준을 보여주는 잣대였고요. 고스란히 집안의 명예와 인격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행위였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을 대변하는 도시 천년고도 경주에서 연결, 혁신, 번영의 APEC 손님맞이가 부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정준희의 논 서른여덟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꾸실 꿈이 위로가 되고 내일 맞을 아침이 용기를 주길 바랍니다.